안녕하세요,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해운대 좌동 장산신도시에 있는 상가 월세 매물입니다. 여기 어딘지 아실 거예요. 술집 많은 골목 공영주차장 바로 뒤에 신창국밥 맞은편에 A1 플라자에 있는 여기 2층입니다. 2층. 전용 면적 36평이고요. 5천에 230 부가세 별도, 분할해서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1층에는 밥집들이 들어와 있고요. 여기 예전에 제가 디아블로 한다고 PC방 왔던 그 상가네요. 엘리베이터 보시면 이렇게 두 대 있고요. 지하 주차장도 있습니다. 좌동 쪽에 지하 주차장이 없는 상가들도 꽤 있거든요. 이렇게 지하 주차장도 있고 엘리베이터도 있고. 네, 저희가 갈 곳은 2층이고요. 지금 2층 여기에는 식당 두 개랑 무용학원이랑 그 다음에 이제 그 미용실 같은 게 하나 들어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라사천 마라탕집 하나 들어와 있고, 요 덮밥집이죠. 홍대개미집. 요 집 맛있는데 홍대개미집 여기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으로는 여기는 춤 그리다, 요거는 무용학원 같고요. 무용학원. 요거는 이제 네일샵 뷰티, 여성분들 뷰티샵 같습니다. 전용 36평 분할도 가능하십니다. 전용 36평 다 쓰시면은 보증금 5천만원에 월세 230만원 부가세 별도고요. 분할해서 사용하시면은 보증금 2천만원에 월세는 120만원입니다. 일전에 이제 미용실이랑 그 디저트 카페 문의 온 적이 있고요. 요 좌동의 장산신도시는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상가가 정말 잘 돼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디 나갈 필요가 없이 여기서 모든 생활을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곳인데 유동인구가 정말 많기 때문에 좀 메리트 있어 보이는 자리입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여기 3층인가 4층에 PC방이 있어요. PC방이 손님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한 4-5번 정도 가봤는데 갈 때마다 거의 풀방이더라고. 요 주위에는 가게도 정말 많지만 오피스텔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여기 중개를 자주 하기 때문에 원룸, 투룸 이런 오피스텔들이 정말 많고 장산 신도시는 또 아파트도 많죠. 이 건물 자체는 보니까 학원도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도 아까 보니까 엘리베이터를 많이 타고 다니더라고요. 건물 맞은편으로 나오시면 여기로 들어가시면은 샛길인데 저 보이는 게 투모로우 오피스텔, 베르나움 오피스텔입니다. 대로변이 바로 나옵니다. 한 블록만 지나가면은 대로변이 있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지하 주차장 내려가는 길도 있고요. 주차가 가능하니까 또 편리하겠죠. 조금만 내려오시면 이렇게 지금도 지금 일요일인데 사람이 이렇게 많이 다니는 거. 저기 정면에 보이는 저 휴대폰 가게 있는 상가에는 또 영화관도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자주 보는 곳인데 저기 이제 리클라이너 그 롯데시네마가 들어가 있어서 자주 가는 곳이고요. 여기 오른쪽에는 이제 공용주차장 많이 이용하시죠. 장산에 오시면은 많이 이용하십니다. 네, 정리하면 장산 신도시에 있는 2층 상가 5천에 230 전용 36평 분할도 가능합니다. 상가 내에 뭐 학원이나 식당 입점 많이 돼 있고요. 요거 이제 임대차 원하시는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지예?